며칠 전에 찾았던 이 고구마 밭 있죠? 고구마 밭에 있습니다. 지금 제가 쳐다본 곳이 저쪽에 한 20m 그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서 이쪽으로 이리로 들어가는 장수말벌을 발견했죠. 자, 지금 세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끝물인데도 벌들이 개체수가 좀 많네요. 벌써 이렇게 떠들었는데 여러 마리가 경계병들이 지금 날라와서 지금 오지 말라고 위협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카메라 좀 설치 좀 하고 한번 영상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끝물인데 이 정도면은 굉장히 큽니다. 요 끝물에 요 정도 보기가 쉽지 않은데, 이야, 근데 지금 요 앞에 좀 나무들이, 잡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요거를 먼저 쳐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이놈들이 벌써 독 쏘기 시작합니다. 어우, 눈에 한 방 들어갔네. 아우, 따가워. 아우, 큰 게 있다니. 아, 엉망입니다, 여기. 어우, 씨. 이 새끼 너 여기 밑에 와갖고 다 밟혀 죽고 있네. 아우, 씨.
술통 어디 갔어?
아이씨. 밑에 와서 지금 나 공격하던 놈들이 지금 바닥에 잔뜩 깔려 있어요. 이리 와, 이리 와. 아이 새끼들. 좀 참지. 뭔가 성질이 이렇게 급해. 어디 갔어?
아우씨, 잠자리채. 아씨, 뭐 방해물이 아직도 있네. 아우, 고개 들면 안 되는데. 위에 뭐가 이렇게 많어. 어우, 엄청납니다, 지금. 이 시기에 이렇게 많은 거는 보기 드뭅니다. 야, 씨. 아, 야, 진짜 엄청 크다, 이거. 야, 이 시기에 이렇게 많은 건 처음이네. 어우, 어우, 씨. 겁나게 많습니다, 벌이. 야, 요 정도 시기에, 지금 시기에 거의 이제 얘네들도 이제 막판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큰 거는 좀 드뭅니다. 어우, 씨. 저 멀리서 봤을 때는 몇 마리 안 들어가는 것처럼 보였는데, 실제로 와서 보니까 세력이 엄청 좋네요. 아우. 야, 요 나무 뿌리 밑이라 작업이 만만치 않겠습니다. 아우, 씨. 요런 찔레나무 막 요런, 예, 찔레나무 요런 잡목들이 많은 데가 뽕나무 막 이런 데가 여기 굉장히 안 좋아요. 여기 작업하기가 사실. 아씨, 이거 팔려면 좀 애 좀 먹겠는데요. 아, 보자. 이거를 갖다 놓고.
나, 아유, 집이 무너지네. 아씨. 야, 이거 완전히 고난이도, 아, 집이 걸렸습니다. 야, 이런 거는 나무 뿌리가 막 여기저기 막 얼기설기 막 있어가지고, 야, 이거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유, 죽겠다, 씨. 아씨, 또 뭐야. 아, 짜증나, 씨. 아, 따워, 씨. 아우, 시작하자마자 눈을 한 방 맞아놔가지고, 아우, 정신을 못 차리겠네. 아우, 아우, 눈 따가워. 아. 아무래도 이거 잠시 쉬었다 해야 되겠습니다. 아우, 눈도 너무 따갑고, 너무 힘드네. <clears throat> 저기 지금 <clears throat> 나무 뿌리가 아주 그냥 얼기설기 막 이렇게 꼬여 있어요. 그 가운데다가 집을 줘가지고 이걸 제대로 꺼내려면 조금 여유를 가지고 해야지, 아니면 그냥 뽀개서 꺼내야 됩니다. 아, 좀 쉬었다가 할게요. 아우, 더워라, 씨. 잠시 쉬었다 오겠습니다. 아휴, 잠시 쉬다 왔습니다. 그냥 눈이 그냥 너무 뻑뻑하고 막 눈물이 계속 나고 콧물 나고 그래서 막 호흡곤란이 일어나요. 코도 막 이렇게 비강이 이게 부풀어 오르는 느낌 있죠. 그래서 좀 쉬었다 왔습니다. 아우, 독을 또 쐈어. 아우, 씨. 미치겠네. 야, 세력이 장난 아닙니다, 얘네들. 이렇게 잡아냈는데도 지금 이 모양으로 이렇게 달라드네, 또. 어우, 씨. 어우, 눈 속으로 또 들어가서 독이. 야, 대단하다, 이 새끼들.
아, 이제 좀 일단락 됐습니다. 야, 얘를 이제 어떻게 파야 되느냐, 이게 문제야. 이게. 아우씨. 아우, 작업 진짜. 뿌리 때문에 작업하기 진짜 어렵습니다. 새끼 어디로 도망가려고. 이게 나올려나 모르겠습니다. 한번 빼볼게요. 아우, 씨. 집도 커가지고. 아우, 씨. 아우, 씨. 아우. 난리가 났다, 난리가 났어. 이 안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어우, 씨. 여왕벌하고, 어우, 여왕벌하고 솥벌하고 아마 몇백 마리는 됩니다. 아우, 씨. 아이고, 여기 떨어진 게 아주 수백 마리네, 수백 마리. 저거 어떻게 다 잡냐, 이거? <laughs> 야, 야, 어마어마하게 많네. 아휴, 막 날아가고 도망가고 뭐 난리입니다, 난리. 아유, 지금 시기에는 바깥의 벌보다 이 속벌이 더 많아요. 지금 아유, 엄청납니다. 떨어진 것만 해도. 어디가, 어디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도망가지 말고 이리로 들어가. 여기가 더 좋아.
아우, 여기도 아우, 나머지는 다 요 사이사이로 다 도망갔네. 이 뿌리 사이사이가 많거든요. 그 사이로 다 도망갔습니다. 나머지는. 아유. 아유, 힘들어. 씨. 오늘 별로 많지 않을 거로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엄청 많네요, 벌이. 야. 와, 씨. 엄청납니다. 한 400수에서 500수 되겠네요. 어우, 씨. 이 안에까지 하면은 이 안에 한 300수 이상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엄청 커요, 지금. 어우. 빨래 끝. 아유, 힘들어. 아이고, 또 왔어. 아우, 이 새끼. 아우, 녀석들 끈질기네.
이만큼이면 벌써 다 도망가야 되는데 계속 덤비네, 계속. 아, 징글징글합니다. 또 왔어, 또. 야, 아주 끈질긴 놈들입니다. 지금 여기 지금 고구마 작업을 하러 오셔가지고 지금 낱마리를 다 잡아줘야 돼요. 어디 갔어? 이제 웬만하면 이 정도 되면은 야, 다 도망가는데 계속 와, 계속. 와, 징글징글하다. 씨. 그러니까 이렇게 세력이 큰 애들은 공격성이 굉장히 강해요. 깡다구도 좋고, 워낙 잘 먹고 그 좋은 세력 그 식구들이 있다 보니까 애들이 겁대가리가 없어요. 그래서 끝까지 공격, 끝까지. 야, 이렇게 잠벌이 막 와갖고 막 부딪히고 막 공격하는 거는 정말 보기 드물어요. 이맘때 되면 요 정도 되고 완전히 다 초토화 시켰잖아요. 그러면 겁먹고 다 도망가거든요. 흩어지는데, 야, 와서 공격하는 놈들이 있네. 자, 이제 요 잠자리채로 한 두 마리, 한 마리만 더 잡고 가겠습니다. 한 마리만. 한 마리만 딱 오면은 잽싸게. 하나 알짱거리고 있는데 안 들어오네. 아유, 힘들어, 씨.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아유, 씨. 아, 여기 짧은 게 휘두르기는 좋은데, <laughs> 좀 이게 짧아가지고 조금 멀면은 이게 안 잡히네. 아, 한 마리만 더 잡고 가려고 그랬더니 두 번이나 실패했습니다. 아우, 이제 아까는 독 때문에 눈을 못 떴는데 지금은 이제 땀 때문에 눈을 못 뜨겠네요. 아휴, 아이씨, 왜 안 와? 이제 정리가 되겠나? 아유, 이제 정리가 됐다. 이제 가야겠다. 야, 계속 옵니다. 계속. 어우. 요 새끼는 아주 거리 딱, 거리 유지해가지고 저기서 계속 이빨 딱딱딱 부딪히면서 저러고 있네요. 요 새끼 잡았다. 자, 요거 마지막으로 그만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유.